네, 지난 주일 오후와 수요일 재직 수련회, 재직 세미나를 통해서 큰 은혜 받으셨죠? 네, 다시 한번 그 은혜를 결단하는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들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하길 원합니다. 당신은 평생 재직입니다. 네. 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는 거 아시죠? <laughs> 네. 그리고 그 얘기를 하면서 눈은 그래도 따뜻하게 바라보시는데 입은 아직 굳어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울지 말라고 하는데 이제 울지 않고 <laughs> 활짝 웃으면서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다시 한번 직분이나 이름을 부르면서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하길 원합니다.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은 우리 교회의 보물입니다. 우리 교회의 보물입니다. 네. 네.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 우암교회가 더욱더 견고히 세워질 줄 믿습니다. 네, 재직 세미나를 통해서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받은 은혜로 올 한 해 재직의 사명을 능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거 혹시 아세요? 주일 오후 예배 시간이 참 솔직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몸이 막 슬슬 피곤함이 올라오고 주일 오후 예배 전까지 하면 뭔가 교회 일을 다 끝낸 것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슬슬 막 몸도 피곤하고 또 마음속에 다시 현실적인 막 불안과 고민들이 막 스물스물 밀려옵니다. 아, 오늘 저녁에 당장 뭐 먹지부터 시작해서 아, 내일부터 또 어떻게 하루하루를 버텨나가지, 이런 근심과 불안이 은혜로운 말씀을 들었는데도 이 오후 예배 시작부터 막 슬슬슬슬 스물스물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또한 자식 걱정, 건강 걱정, 여러 가지 걱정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이 안 되고 방해가 되는 것이 이 오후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후 시간은 참 솔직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런 고민과 불안과 걱정을 안고 있는 우리에게, 그런 질문들을 갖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광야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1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라암셋을 출발하여 2달 25일이 걸려 엘림과 시내산 중간쯤에 위치한 신광야에 도착합니다. 본격적인 광야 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정도 되었을까요? 바로 한 달 보름 정도 지난 시점에 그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네, 10가지 재앙을 눈앞에 보고 홍해가 갈라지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당장 이 앞전에 마라에서 쓴물을 단물로 고쳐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몸으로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목이 터져라 찬양하고 또 외쳤고 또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와서 자유의 몸이 된 감격이 여전히 생생하게 살아있는 그런 때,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마 그날의 감격이 아직도 채 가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2절을 한번 보십시오. 분위기가 갑자기 싸늘해지고 차갑게 변해버립니다. 우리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여기서 원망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룬입니다. 단순히 배가 고파서 한두 번 투덜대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불신앙이 꽉 차 들어앉아서 반복적으로 계속 계속 터져 나오는 이런 집단적인 항의를 이야기하는 게 이 룬입니다. 그냥 한두 사람이 아, 배고파요, 먹을 거 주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는 이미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겠다는 태도가 아예 굳어져 버린 상태인 것입니다. 급기야 그들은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속담처럼 물에 빠진 놈을 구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입니다. 지옥 같은 종살이에서 건져 주었더니 차라리 그때가 나았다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마치 길들여진 코끼리와 닮았습니다. 우리가 코끼리를 사육하고 길들일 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심리학 용어로는 코끼리 증후군, 사슬 코끼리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커다란 코끼리가 어렸을 때부터 커다란 코끼리를 어렸을 때부터 아주 단단한 말뚝에 쇠사슬로 그 다리를 묶어서 키운다고 합니다. 처음엔 도망가려고 막 발버둥을 치지만 번번이 실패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코끼리는 학습을 합니다. 아, 나는 절대 이 사슬을 끊을 수 없는구나. 그래서 시간이 흘러 이 코끼리가 장성해지고 어른이 됩니다. 이제는 힘이 세서 뒷발로 힘만 딱 걷어차면 그 말뚝과 쇠사슬을 끊을 수 있는데도 전혀 그런 행동을 하지 않고 도망치지 않습니다. 이때 주인은 아주 가느다란 밧줄로 그 쇠사슬을 교체합니다. 그런데 그 코끼리는 어떻게 할까요? 그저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습니다. 줄에 묶여있는 것은 그 코끼리의 다리가 아니라 바로 그 코끼리가 익히게 된 습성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은 광야에 나와 자유인이 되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불안이라는 쇠사슬에 묶인 과거의 말뚝 주변을 맴도는 사슬에 묶인 영적 코끼리가 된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상황이 조금만 힘들어지면 하나님이 베푸신 그 큰 구원의 은혜는 까맣게 잊어버린 채 그때 좋았지, 그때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라고 하면서 과거를 실제보다 더 아름답게 포장합니다. 광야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아닌데도 여전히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광야는 하나님 말고는 붙들 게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그 지긋지긋한 옛 습관을 끊어내고 오직 주님 한 분만 의지하는 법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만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더는 무기력하게 말뚝에 매여 있는 코끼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푯대를 향해 주님과 손잡고 당당히 걷는 복된 주의 백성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과거의 후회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날마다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랍고 감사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끊임없는 불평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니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들은 끊임없이 불평하고 원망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꾸짖기보다 먼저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심판의 칼을 휘두르기보다 긍휼을 베푸는 쪽을 선택하셨습니다. 너희는 왜 아직도 믿음이 이 모양이야? 라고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다그치는 대신 믿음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은혜의 양식을 먼저 쏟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투덜거렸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주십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주겠다고 말이죠. 이것은 단순히 먹거리를 공급하는 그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로 우리 여호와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새겨주는 그 사랑의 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니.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실 줄 모르겠어요. 아, 역시 하나님 공짜가 어디, 세상에 공짜도 없는데 하나님도 공짜가 없구나. 우리를 시험하는구나. 여기서 말하는 그 시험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사입니다. 나사라고 하는데 누군가를 함정에 빠뜨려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하고 성숙하게 하려고 훈련시킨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해서 넘어뜨려서 우리를 조롱하고 비웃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하시고 외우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나사 빠진 우리의 나사를 조여주신다. 하나님은 나사가 빠져있는 우리를 나사로 조여주신다. 은혜의 나사로 조여주신다. 이렇게 외우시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험 앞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는 걸 구경하고 즐거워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히려 우리의 영혼의 그 믿음의 근육을 키워주시는 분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엉뚱한 곳으로 갈 때 그거 아니야, 그 길 아니야, 날 봐야 돼 라고 손짓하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도록 정성껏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그 훈련 방식을 한번 들여다보면 그 스케일과 섬세함이 어마어마합니다. 13절과 14절을 보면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저녁이 되자 어디선가 메추라기 떼가 구름처럼 날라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머물던 진영 전체를 그 메추라기가 완전히 뒤덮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진 주변에 자욱했던 안개가 서서히 걷히자 광야 바닥에 하얀 서리가 내려앉는 듯 작고 둥근 알갱이들이 가득 깔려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제가 종종 새벽 기도 때 나오면 그 전날은 눈이 안 쌓여 있다가 그 다음날 새벽에 나오니까 눈이 이렇게 잔뜩 쌓여 있는 광경을 볼 때가 있거든요. 그 모습이 생각이 났습니다. 근데 그게 다 눈이 아니라 <laughs> 먹을 거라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생전 처음 보는 이 신비로운 광경 앞에서 백성들은 눈이 휘둥그레질 수밖에 없겠죠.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물으며 당황하고 웅성거리는 그들 앞에 모세가 당당히 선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생명의 양식입니다.
불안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우리 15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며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이제 하나님은 본격적인 순종 훈련을 시작하십니다. 16절부터 21절을 보면 그 훈련 규칙이 나와 있습니다. 각 사람의 식구수대로 딱 한 오멜씩만 거두는 것입니다. 한 오멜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혹시 감이 잡히시나요? 한 오멜은 부피로 따지면 약 2.2리터 정도가 됩니다. 우리가 마시는 큰 생수병 하나를 가득 채우고 조금 남는 양입니다. 또 무게로 치면 마트에서 파는 그 작은 쌀 봉지 하나 1.2kg에서 1.6kg 정도 되는 그 양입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 한 오멜은 한 사람이 하루를 살아가기에 가장 정직하고 충분한 양이 이 한 오멜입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이라는 이름의 노예 근성이 뿌리 깊게 남아있어서 하나님의 약속보다 내 눈앞에 쌓이는 그 물질의 양을 더 믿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남들보다 더 많이, 더 높이 만나를 쌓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한 오멜의 은혜를 내 욕심이 두 오멜, 세 오멜로 바꾸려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내가 너를 먹이겠다라고 약속하시는데 우리는 내일의 불안, 염려, 근심, 걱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은혜의 경계선을 넘어서고 있지는 않나요? 광야는 내 힘으로 쌓아두는 곳이 아니라 매일 아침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먹고 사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한 오멜에 감사하며 나를 훈련시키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순종의 선을 넘어서면 그 결과가 어떨까요? 20절에 그 참혹한 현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남지라. 욕심껏 쟁여두었던 그 양식, 그들 가운데 기대가 있었겠죠. 아, 이걸로 내일도 먹고 살 수 있겠다. 내일도 배부를 수 있겠다. 아, 아름다운 향기로운 그 냄새를 맡으면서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겠다. 그런데 그것은 향기로운 은혜가 아니라 벌레가 들끓고 악취가 나는 오물로 변해버렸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보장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뢰보다 내 손에 쥐어진 양식만을 의지하려 했던 탐욕이 낳은 비참한 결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먹이시는 방식은 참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내 눈에는 부족해 보이고, 아, 이거 가지고 될까? 아, 더 필요한데? 라고 걱정 근심하지만 맛보고 나면, 아, 이 정도면 충분했구나. 아, 이 정도면 다시 내가 살아갈 수 있구나 라는 힘을 얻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흔들릴 때조차 왜 믿음이 그거밖에 안 되냐 라고 다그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지금 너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하니? 라고 우리의 형편을 가장 먼저 살피시는 따뜻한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얼마나 많은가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정확한지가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남과 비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믿음은 왜 저 사람은 많고 나는 적지? 라고 묻는 그 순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주위에 계신 분들 혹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은혜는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은혜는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아멘. 내일도 살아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지 못해 오늘 더 많이 거두려는 그 욕심, 그 욕심이 결국 우리의 영혼을 썩어지게 만드는 악취의 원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창고를 채우는 법이 아니라 매일 하늘을 바라보는 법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인생에 딱 맞는 오늘 나만의 만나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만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두 가지를 권면하고 싶습니다. 첫째는 만나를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철저히 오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만나는 일종의 유통기한이 있었습니다. 결코 쌓아둘 수가 없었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욕심을 부렸다가 내일 것까지 썩어져 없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내일도 내가 너희를 먹일 테니 너희는 나만 보고 오늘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사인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참 닮았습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내일의 그 걱정과 근심을 미리 가불해서 당겨와서 정작 소중한 오늘의 삶을 망치는 때가 너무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일은 어떡하지라는 불안의 말뚝에 스스로를 꽁꽁 묶어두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의 양식을 반드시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일을 걱정하느라 오늘 주신 그 만나를 썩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 오늘 주신 그 만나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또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그것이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지나는 가장 똑똑하고 지혜로운 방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프라 윈프리라는 방송인을 아시나요? 고난을 이겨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친 이 방송인은 불우한 어린 시절과 수많은 상처를 극복할 수 있었던 그 비결로 감사 노트를 꼽습니다. 그녀는 아무리 바빠도 잠들기 전에 이 감사 노트를 꼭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대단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산책한 것에 감사, 점심으로 먹은 샌드위치가 맛있어서 감사, 친절한 사람과 눈을 마주쳐서 감사, 이런 사소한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도 오늘 기록할 게 생겼습니다. 저의 설교를 <laughs> 잘 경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눈맞춤에 감사. 이렇게 하나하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들을 매일매일 5가지씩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감사 노트를 쓰면서 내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게 무엇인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집중해야 하는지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에서 없는 것을 늘 찾아 헤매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늘 숨이 넘어갑니다. 아, 왜 이것도 없지 저것도 없지. 하지만 감사 노트를 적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매일 아침 내 집 문 앞에 떨어뜨려 주신 오늘의 만나를 발견하고 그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거창한 것 말고 아주 사소한 오늘의 만나 5가지만 꼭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원망이 변하여 찬송이 되는 기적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둘째로, 나의 창고를 채우기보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만나의 은혜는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데 목적이 절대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놀라운 내용이 18절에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힘이 좋아서 많이 거두고 어떤 사람은 적게 거두었는데도 나중에 달아보니 많이 거둔 자나 적게 거둔 자나 남는 것이 없이 또 부족함이 없이 다 돌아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많이 거둔 사람이 자기 창고를 채우는 대신 적게 거둔 이웃의 빈 바구니에 기꺼이 자기 몫을 덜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광야를 이기는 나눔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남들보다 조금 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신 것, 또 조금 더 너그러운 넉넉한 물질을 주신 것, 조금 더 여유로운 환경, 조금 더 건강한 체력을 왜 주셨을까요? 그것은 내일의 불안을 위해 쌓아두라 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지금 옆 사람의 그 빈 바구니를 채우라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이 나눔의 신비를 우리 시대의 몸소 실천하는 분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바로 말씀을 묵상하다가 가수 션 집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우리나라 최초의 어린이 재활병원을 세우기 위해 10년이 넘게 발로 뛰었습니다. 처음에 필요한 예산이 무려 430억 원이었다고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숫자잖아요. 근데 하지만 그는 자기 창고를 채우는 대신 스스로 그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결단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10,000원씩 모으는 작은 나눔부터 1km를 뛸 때마다 기부하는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힘들게 사냐라고 말했죠. 그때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내가 지고 있으면 내 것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의 일을 하는 도구가 된다라고 말이죠. 내가 지고 있으면 내 것뿐이 안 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귀한 도구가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가 미래를 위해 그 돈과 명예와 시간을 아득바득 쌓아두기만 했다면 오늘날 수만 명의 아이가 치료받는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 션 집사님이 보여준 그 모습이 단순히 착한 일이 아닙니다. 아, 선행하는구나, 착한 일 하는구나가 아닙니다. 내가 많이 거두었다면 그것을 쌓아두는 신호가 아니라 막막한 이웃의 빈 바구니를 채우는 하나님의 사인임을 내가 그 축복의 통로가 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을 삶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어떤 기회일까요? 네, 사순절 저금통을 다음 주에 광고가 나오고 또 드릴 텐데 그곳에 40일 동안 릴레이 기도도 하시면서 나에게 주신 그 하루의 만나를 이웃과 채우는 일에 실천하시고 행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움켜쥔 그 만나는 결국 내일이 되면 썩어지지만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만나는 희망으로 생명을 다시 살리는 귀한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것입니다. 우리도 나의 창고를 허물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때 우리가 걷는 이 광야는 더는 결핍의 땅이 아니라 풍성한 잔치상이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세상의 계산법대로 더 많이 쌓으려고만 달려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잠시 멈춰서서 주위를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내 몫을 나누고 내가 쉬면 뒤처질 것 같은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안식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 창고를 지키려 할 때는 벌레가 생기고 썩어지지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 나눌 때는 우리 모두는 모두 부족함 없는 광야의 기적을 함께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는 절대 결핍의 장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배우는 훈련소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말이죠. 이번 주 두 가지를 꼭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내일의 불안을 미리 끌어다 쓰지 말고 오늘 주신 한 오멜의 감사에 집중하십시오. 두 번째는 내 창고를 채우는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만나의 영성으로 무장할 때 우리가 걷는 이 거친 광야는 더 이상 고통과 결핍과 불만과 원망의 땅이 아니라 하늘의 양식이 비같이 내리는 은혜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복된 한 주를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